문제는 너의 목적지에 얼마나 빨리 가느냐가 아니라 너의 목적지가 어디냐는 것이다. 당신은 지금 어디로 달려가고 있는가? 남들이 가는 길을 맹목적으로 따라가며 그것이 성공의 지름길이라 착각하고 있지 않은가? 냉정하게 말하겠다. 방향 없는 빠른 속도는 단지 더 빨리 길을 잃게 할 뿐이다. 열심히 달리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그 열정을 쏟아붓는 목적지가 과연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곳인지 직시할 필요가 있다. 세상이 정해준 성공의 지표를 좇아 헐떡이며 달려온 당신, 잠시 멈추어 자문해보라. 그 길의 끝에 도착했을 때 정말 행복할 것인가? 아니면 누군가의 박수와 인정을 위해 자신의 진정한 열망을 희생한 것은 아닌가? 타인의 꿈을 위해 자신의 삶을 낭비하는 것보다 더 비참한 실패는 없다. 속도를 자랑하기 전에 방향을 확인하라. 당신의 인생이라는 바에는 지금 올바른 항구를 향해 가고 있는가? 잘못된 목적지에 빠르게 도착하는 것은 성공이 아니라 더 큰 실패의 시작일 뿐이다.